폭풍이 다가올 때 그것은 잠시 머물다 가버린다. 감정 또한 폭풍과 같다. 그것은 잠시 와서 머물다 가버린다. 감정은 단지 감정일 뿐이다. 하나의 감정이 생겨나는 것을 알아차릴 때 그대가 안정된 자세로 앉거나 편한 자세로 누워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. 그런 다음 그대의 배에 주의를 집중하며 깨어있는 마음으로 호흡을 시작하라. 십 분이나 이십 분 동안 그렇게 호흡을 자각하는 것을 수행하고 나면 그대가 폭풍을 견딜 만큼 충분히 강해졌음을 분명 그대는 알 것이다. 그런 자세로 앉거나 누워서 망망대해에 떠있는 사람이 구명조끼에 매달리듯 그대의 호흡에 매달리라. 얼마 후 그 감정은 지나갈 것이다. 단 수행을 하기 위해 감정이 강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. 그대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수행해야 한다. 그대의 기분이 좋고 아직 감정이 그다지 강력해져 있지 않을 때 수행해야 한다. 이때가 수행을 시작할 적당한 때다. 삼 주 동안 그렇게 하면 그것은 하나의 습관이 될 것이다. 그러면 화가 나거나 절망감이 엄습할 때마다 그대는 자연스럽게 수행을 기억할 것이다. 수행이 하나의 습관이 되면 그것을 하지 않으면 마치 무엇인가 빠진 듯한 느낌이 들 것이다. 수행은 그대에게 행복과 평화로움과 삶의 안정감을 줄 것이다. 그대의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. 이것은 그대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다. 틱낫한 스님, 구독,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